자, 시작하기 전에 바로 물 세탁하기보다 우리가 그래도 밑에 좀 지저분했던 부분을 전처리하는 방법을 한번 택하겠습니다. 물이 한 1리터 정도의 전처리하는 재를 만들겠습니다. 자, 이게 구연산입니다. 구연산을 태우는 거는 우리가 그 한복에 염색하는 것이 산성 염료이기 때문에 색상이 탈락 안 되게 하기 위해서, 고정시키기 위해서 산을 첨가할 것입니다. 산을 pH가 약 한 4 정도 될 수 있도록 이렇게, 없으면 식초를 넣으셔도 되고 개미산을 넣어도 되고, 지금 제가 구연산을 쓰는 거는 비교적 냄새가 안 나고 좋기 때문에, 섬유에도 좀 좋기 때문에 구연산을 주로 씁니다. 구연산을 준비해 두시면 우리 사장님들이 유용하게 쓰실 거예요. 여기에 중성세제는 여러 가지가 좋지만 오점이 잘 나가는 크린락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추천을 할게요. 크린락이 비교적 그 기름때도 그렇고 때가 좀 잘 나갑니다. 약 여기에 한 60cc 정도 전처리됩니다. 이거는 오점 있는 부위에 황변을 이미 제거했기 때문에 굳이 더 큰 오점이 있는 게 아니라 좀 지저분한 오점이나 얼룩 그런 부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태운 겁니다. 자, 스폰지 이게 참 좋아요. 여러분 한번 이걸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안타깝게 여기에 아주 미세하게 좀 노란 게 남아 있습니다. 아까 그 발라서 표백했던 그 황변 제거제를 자, 이런 봉견은 너무 심하게 하지 마십시오. 색이 너무 탈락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에서 그 노란색 약간 남는다라면 그 노란색을 염료로도 덮을 수 있습니다. 이따 다음 동영상 때 보색할 때 덮는 거 방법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한복을 보통 물세탁할 경우 밑에 보면은 신발에 스치거나 바닥에 스쳐가지고 검정 흙 먼지들이 붙어가지고 흙탕물이 묻어서 잘 깨끗이 지워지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. 이 방법으로 하시면은 깨끗하게 처리가 잘 됩니다. 부득이 물에 빨 때 얘기입니다. 저는 이거를 깨끗하게 지어주기로 해서 특수세탁을 맡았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, 그리고 이왕 이 특수세탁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는 겁니다. 아니면 굳이 이 방법 아니고 스파팅 처리만 해도 부분적으로 있는 거는 깨끗이 처리가 됩니다. 자, 지금 오점이라거나 밑에 묻었던 그런 얼룩들은 전체 깨끗이 처리가 됐습니다. 이제 굳이 더 물세탁을 세제를 넣고 할 게 아니고 이 전처리했으면 이건 여기서 끝내고요. 이제 헹굼만 하면 처리가 다 될 것 같습니다. 자, 헹굼 하는데도 1차적으로 헹구는 물에 구연산을 조금 한 4, 5 정도 될 수 있도록 폐하가 첨가하여서 물은 좀 넉넉하게 해도 됩니다. 헹군물은. 여기는 세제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헹굼을 한 번 더 하고, 자, 이제 탈수하여서 마무리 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